자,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2020년 대비, 2020년 2차 대비 저희 경독사 7기, 벌써 이제 경독사가 1기 17년 12월부터 시작해서 지금 현재 경독사 7기가 진행이 되는데, 이번 시험 1차 시험이 이제 5월 30일 날 있었는데 좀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죠. 지금 저는 안 썼지만 마스크를 원래 써야 되지만 지금 학생들은 다 쓰고 있습니다. 뭐 촬영은 뭐 저만 비추는 거니까. 자, 이거는 설명회가 아니고 이제 우리 경독사 7기를 등록한 재원생에 한해서 이제 앞으로의 이제 커리큘럼하고 이제 뭐 지도 관리를 어떻게 하겠다는 거에 대해서 간단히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이 다음으로 제가 인트로 한 10분 정도 하고 바로 이제 그 영어 집중관리반 양익 교수님께서 한 1시간 정도 19년 2차, 그 다음에 20년 1차 영어 기출 해설하고 이제 문제 관련해 가지고 그 집중관리반에서 적중된 거 이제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가장 어려웠죠. 이번에 영어 어려웠고, 그 다음에 경찰학 어려웠고, 응? 저희는 뭐 소수 정예예요. 60명에서 한 70명 정도 저희가 항상 유지를 하는데, 이번 기수는 제가 여태까지 진행을 하면서 가장 빨리 마감이 된 것 같아요. 60명이. 마감 기준은 60명인데 보통 2주에서 3주 사이에 보통 인원이 다 차는데 이번에 일주일도 안 됐죠. 그래서 지금 다 마감이 돼서 지금 현재는 4층에는 독설 지정좌석이 배정이 안 되고 지금 3층에 배정을 하고, 이번 기수부터는 좀 제가 좀 빡세게 좀 더 3개월밖에 안 남았으니 기존에 뭐 6개월, 8개월 텀이 아니니까 좀 더 타이트하게 할 거예요. 그래서 4층에 지정 자리가 있지만 본인이 지각이 누적되거나 벌점 유형 있죠. 벌점 하나씩 들어가면은 총 10점이 되면은 3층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자리가 배정이 다시 3층으로 내려와서 3층에서 본인이 뭐 개선할 그게 전혀 없다. 그럼 나가면 돼. 환불해 주니까. 얄짤없어 그냥. 그냥 공부할 친구들만 데리고 제대로 합격시키는 게 제 목표고 경독사 취지예요. 응? 어설프게 할 거면 여기 오지도 말고. 아무나 안 받아. 개나 소나 다 안 받으니까 합격률이 높은 거야. 어? 열심히 하려는 의지가 있는 친구들이 와서 공부해갖고 빨리 한 명이라도 더 합격시켜야지. 뭐 응? 와가지고 한번 보러 왔는데요. 간 보러 왔는데요. 그럼 난 그냥 나가라 그래. 그 자세가 안 돼 있는 거야. 자기가 진심으로 진짜 빨리 합격하고 싶고 내가 왜 이 수험기간이 delay 됐는지를 본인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봐. 지속성이 없었던 거야. 열심히 하지 않았던 거고, 간절함이 덜했던 거고, 그런 걸 한 번 더 곱씹으면서 생각을 하시고, 지금 3개월밖에 안 남아서 제가 처음에 월요일날 개강을 할 때 공지사항을 나눠준 내용은 폐기하시고 문항수가 늘어났어요. 2400문항에서 처음에 기출 총정리를 4주, 그 다음에 두 번째 2단계 하프 모의고사를 4주, 그 다음에 전범위 모의고사를 2주 하려고 그랬는데 곰곰이 생각해 봐도 나는 문제를 더 주고 싶어. 문제풀이 엄청 많습니다. 한 예로 작년 9월 16일 날 6기 개강하면서 5단계 커리였어요. 1단계 기출 지문 OX, 2단계 진도별 사지선다, 3단계 기출 총정리, 채용 간부 승진 문제까지 다 풀고, 4단계가 경찰 3법만 풀었고, 5단계가 전범위 동형이었는데 3월 15일 종료가 됐고, 이제 시험이 연장이 돼서 이제 2개월간 추가됐을 때 이제 교수님들한테 각 출제 교수님한테 부탁을 해서 240문항을 더 받아서 24회분의 하프 모의고사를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 다 거두절미하고 3개월의 커리를 어떻게 잡았냐면, 잠깐 판서를 할게요. 자, 이게 문제가 추가됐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기출 총정리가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월요일날 한국사 40문항, 화요일날 영어 40, 수요일날 형법 40, 목요일날 형소법 40, 금요일날 형소법 40. 그러면 250이죠. 아니구나. 20, 200, 250에 여튼 해서 1200문항, 6주 과정 1200문항이에요. 1200 하고, 하프 모의고사는 50문항씩, 50문항씩 쭉쭉 가요. 그 다음에 매주 토요일날 100문제, 100분, OMR 카드로 하니까 컴퓨터 수성 사인펜 가지고 오셔서 마킹하고, 본인들 지정 남바 있죠. 뭐 3번이면 0003이 본인 남바인 거예요. OMR 체크할 때. 자, 연습하는 거야. 그 하루를 위해서 우리가 시험 당일날 그 하루를 위해서 우리가 몇 달, 몇 년을 고생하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매일 10시에 시험을 보는 거예요. 단계별로. 응? 그래서 총 이번 기수가 거두절미하고 3100문항을 풀 거예요. 3100문항을 풀고 틀린 거 오답 정리를 하고, 오답 정리 길게 하면 안 돼. 1시간에 정리 다 끝내야 돼. 응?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막 두세 시간 하는 친구들도 있어. 근데 되도록이면 1시간에 시험 딱 50분간 풀고 영단어 50단어도 가져. 매일 영단어 50단어. 그 다음에 각 과목별 문항수. 여기는 40문항, 50문항.
그 다음에 이거는 매주 토요일이니까 100. 응? 틀린 거 오답 정리를 1시간 안에 끝내시고, 그리고 나서 오후 저녁에는 본인들 공부하셔야 돼. 본인들. 여기 경찰 독학 관리잖아. 응? 여기는 초짜들이 오기가 좀 힘들어요. 보통 수기간이 1년 넘은 친구들이야. 그리고 체불도 많고, 전기수의 체불이 12명이었어. 뭐 블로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에 경독사 6기가 20년 1차 14명 합격했어요. 원래 2명 더 있어. 16명 합격이야. 근데 2명이 나한테 연락이 안 왔어. 그럼 내가 뭐하러 올려, 성적. 올릴 필요 없잖아. 끝까지 나랑 여기서 남아서 합격해서, 응? 합격수기 써주고, 그리고 사진 한번 찍어주고. 그러니까 오늘 이제 내일 서울청하고 저기 경북 체력이 있어서 오늘 학생들 삼계탕 한 그릇씩 사주고 내가 왔는데, 우리 경독사 전통이에요. 우리 경독사 전통이 뭐냐면 1월 1일 날 다 같이 나와서, 나도 나오지 당연히. 전통이라니까. 다 같이 밥 먹고 공부하는 거야. 1월 1일 날. 그걸 3년째 했죠. 그리고 체력, 그러니까 필기시험 붙으면 체력시험 보기 전에 내가 삼계탕 한 그릇씩 사줘. 응? 그리고 최종 합격하면, 응? 소고기 사주고. 응? 그래서 여기서 뭐 체력, 뭐 필기 붙고 체력하고 면접까지 잘해서, 어? 나중에 더 좋은 인연 만들고. 내가 그 본인들 가끔 이렇게 음료수 줄 때가 있을 거야. 비타오백이나 뭐 이런 거. 그거 다 나는 돈 주고 사본 적이 없어. 다 합격생들이 인사 올 때마다 늘 이렇게 사 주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좋은 기운 받으라고, 합격생 기운 받으라고 내가 본인들한테 하나씩 주는 거고. 응? 자, 이거는 다 설명 이해했죠? 응? 내용 보시면 다 아니까. 자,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은 매주 월요일 날 그 제가 계획서 폼 드리죠. 경독사. 그 폼에 보면은 그 시간대별로 다 나눠져 있을 겁니다. 1교시부터 6교시까지 진행되는 거. 그리고 매일 과목별 테스트 보고, 그 다음에 오답노트 매일 11시, 12시 딱 1시간 정리하고, 그리고 나서 1시 반부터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한 명씩 저한테 검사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운영시간. 저희 경독사 17년 12월 개관한 이래 단 하루도 쉬어본 적 없습니다. 365일 불 다 켜져 있고, 그 다음에 주중 open close 시간, 주말은 토요일날 오픈을 8시로 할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와 있어. 여기 참고로 새벽에 일찍 오는 친구가 있어요. 새벽 5시 반에 문 열어. 12시에 close를 하지만 아침에 저는 좀 더 일찍 공부하겠습니다. 그럼 비밀번호를 내가 가르쳐줘. 4층, 3층. 근데 뭐 하루, 어설프게 하루 하고 뭐 그러면 안 되고, 꾸준한 친구가 있어. 그래서 항상 5시, 6시 되면 경독사로 오픈이 돼 있어요. 그래서 좀 일찍 나와서 공부를 하고 잠 잘 때 자고, 어?
자, 토요일 날은 9시까지 출석 기입부 다 기입해야 돼요. 의무야. 그리고 나서 10시에 시험이니까 9시 50분까지 모의고사 여기 301호 강의실에서 착석해서 모의고사 100문제 100분 안에 풀고, 오후 저녁은 자율자습. 단 주중에 본인이 병원 갔거나 지각했거나 벌점 있는 친구들은 토요일날 오후 저녁에 강제자습 들어갑니다. 그 명단 리스트 내가 매번 공지하니까 그거 보고 강제자습 몇 시간 하는지 체크하고 토요일날 공부하세요. 어차피 CCTV 다 있는 거 알지? 어차피 내가 체크 다 하니까. 어차피 나와. 내가 토요일날. 일요일도 나와. 집 바로 앞이야 여기. 여기 경독사에서 뛰어가면 7분 걸려 집까지. 내가 10년을 회사 다니면서 그 회사 노량진 뭐 신림동 여기 회사 다니면서 2시간 2시간 4시간을 출퇴근했어요. 도봉산이라고 저기 의정부 가기 전에. 그러면은 5시 15분 첫 차를 타고 노량진 와. 그럼 6시 한 5분 떨어져. 그럼 노량진에서 버스 타고 신림동 들어와. 2시간 2시간 4시간을 제가 10년 동안 직장 생활하면서 생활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사를 왔지만 어쩔 수 없이 당연히 이사 와야지. 그렇게 관리 못하지 그 거리에서는. 그래서 내가 되도록이면, 되도록이 아니지. 뭐 기존 학생들한테도 물어보면 알겠지만 새벽 6시에 나와서 내가 청소를 해. 나 깔끔 떠는 거 좋아하거든. 사무실 깔끔하잖아. 응? 그리고 웬만해서 내가 10시까지는 있어. 9시 40분에 우리 일과 종료죠. 응? 그리고 다 인사하고 누가 더 남아있나 다 체크하고 보는 거야. 내 눈에 자주 띄는 애들은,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은 내가 밥 한 끼라도 더 사주려고 보는 거야. 응? 열심히 안 한 친구들은 당연히 혼나야지. 오늘도 빠따 5명 맞았거든. 되게 세게 때렸어. 옛날에는 장난으로 조금씩 때렸는데 맞아야 돼. 맞고 나서 아, 내가 왜 아프지? 내일 지각하면 안 되겠지? 각인이 되잖아. 그치? 나도 옛날에 고등학교 때 많이 맞았어, 선생님들한테. 나 고등학교 우리 그렇게 많이 때렸던 은사님이 내 결혼식 주례를 봐주셨거든. 너무 감사해서. 잘 커서 내가. 응? 잘 큰 건 아니지만. 자, 그리고 그 밑으로 당연히 핸드폰 반납하는 거죠. 7시 50분까지 출석하고 핸드폰 반납하고. 그리고 벌점 유형은 제가 얘기했죠. 첫 번째도 지각, 두 번째도 지각, 세 번째도 지각. 잘리는 이유는 핸드폰 내가 뭐 실수로 안 될 수도 있고, 응? 그렇지만 지각하는 거를 제가 제일 싫어해요. 기본이 안 된 애들이야. 직장을 다닌다고 생각을 해봐, 본인들이. 우리가 7시 50분까지잖아. 일반 보통 회사 다닌다고 생각해봐. 지금 또래 친구들을 봐봐. 직장인들. 9시 출근이면 막내 사원 대리 8시까지는 출근할걸? 다? 공무원들도 그럴걸? 지금 9급 갓 들어간 애들도. 응? 그냥 정신 차리고 공부해. 응? 빨리 여기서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신림동에서. 응? 신림동에서 귀신 될 거 아니잖아. 응? 여기 오는 친구들은 다 생각이 조금 더, 좀 절실한 친구들이 많이 와. 응?
이 어설프게 여기서 하지도 못해. 내가 한 달 안에 다 정리하니까. 응? 그래서 되도록이면 지각하지 마세요. 응? 지각하지 마시고, 어차피 8시 되면 안 나온 친구 내가 전화 다 깨워주잖아. 전화 안 받아? 안 받으면 나한테 더 죽어. 어? 받아. 받기라도 하면 내가 화가 누그러지니까. 어? 너무 무섭나요? 여학생들이 많아서. 난 똑같이 대하고 싶어. 똑같이 대하고 싶은데 좀 더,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진심으로 내가 좀 대하고 싶고, 좀 원리 원칙도 따지고 싶고, 거기서 내가 지금 많이 막 혼돈을 가져. 자르고 싶은 친구도 있는데 자르진 못하겠고, 어떻게든 한 번 더 데리고 가면 합격할 것 같고. 응? 네, 그런 스트레스가 조금 있긴 한데, 어찌됐든 간에 뭐 여기 경독사 믿고 왔잖아. 응? 경독사 믿고 왔으면 뭐 합격생이 다 증명했잖아. 응? 합격수기가 다 증명하고, 응? 그 본인들도 그 다음에 그 다음 차례는 내 차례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시면 돼요. 조금 시간이 delay 될지언정 끝까지 붙어있는 친구들은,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합격해서 나가요. 평균적으로 내가 나랑 같이 1년 반 정도 경독사에서 공부한 친구들은 다 합격해서 나갔어요. 왜? 1년 반을 이렇게 똑같이 생활한다고 생각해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14시간씩, 그 다음에 토요일도 공부하고, 그렇게 1년 반을 했다고 생각을 해봐. 매일 문제 풀고 매일 틀린 거 오답 정리하고 이렇게 보면 돼. 처음에 이게 소개로 이제 왔던 친구가 이번에 이제 붙었죠. 20년 1차. 그 친구가 그 전에 한 6개월 정도 혼자 공부했대. 그럼 처음에 물어보잖아요. 상담할 때 어떻게 공부했고 프리패스 뭐 듣고 있는지. 점수 문제를 딱 풀어보니 한 50점대밖에 안 나오더라고. 6개월이 지나서 또 다음 기수가 6개월이잖아. 근데 그때 그 친구가 처음에 많이 틀렸지 되게. 그러니까 반타작한 거야 50점대면. 두 번째 넘어갈 때 70점대를 가더라고. 그러니까 틀리는 개수가 줄어들죠. 같은 문제예요. 똑같은 문제. 그러니까 뭐 판례나 변경이나 이제 뭐 규칙이 변경되면 그건 다 업그레이드 하죠, 문제를. 그리고 세 번째 할 때 6개월, 6개월, 6개월. 세 번째 할 때 그 친구가 8, 90점대가 계속 유지가 되더라고. 오답노트도 점점 얇아지고. 붙었잖아. 서울청. 응? 그런 친구, 그 외에 뭐 계속 꾸준히 했던 친구들. 응? 그렇게 해야 붙는 거야. 어설프게 한 3개월만 해볼까? 아이씨, 저기 뭐 괜찮다는데 한번 가서 한 6개월만 해볼까? 3개월, 6개월 해갖고 어떻게 붙니? 응? 못해도 한 자리에서, 한 공간에서 1년 정도는 꾸준히 해줘야 본인이 열심히 하고 있는지 그게 다 보이잖아. 출석 체크율 다 보이고, 블로그에 다 올리죠. 출석 다 올리고 성적 다 올리잖아. 그럼 본인이 이게 눈으로 보이잖아, 데이터가. 응? 그런 친구들이 나중에 합격해서 나가는 거야. 응?
그리고 프린트 뭐 이거 뭐 다 됐고, 자, 이번 기간이 너무 짧아서 조금 촉박한 것도 있고, 좀 그런 친구들이 많을 거야. 아직은 실력이 조금 미진한 것 같은데, 아, 3개월 빡세게 해서 한번 뭐 되겠지? 그래서 수박 겉닦기식으로 공부하면 되겠지? 절대 안 됩니다. 내가 봐온 수험생들, 저도 공부 오래 했어요. 저도 공부 되게 오래 했어요. 6년 정도 했어요. 간부. 그리고 나서 이 학원 바닥에서 내가 10년? 경찰 간부도 내가 한 5년 담당했었고, 뭐 노량진부터 해서 신림동까지 다 해봤는데, 얼마나 많은 학생들을 봤겠어. 여태까지 17년 동안. 대부분 뭐 실패한 친구들을 많이 봤겠지. 근데 합격한 친구들이 더 기억에 남고, 나는 떨어진 애들은 기억이 안 나. 쟤 누구였지? 근데 붙은 애들은 다 기억나지. 왜? 그 친구 열심히 해온 걸 내가 봐왔거든. 옆에서 1년, 2년 동안. 그런 애들이 붙는 거야. 어? 그런 애들이 나중에 뭐 인사하러 한번 오는 거고. 응? 그래서 있는 동안은 내가 최선 다해서 본인들 관리해 줄 테니까, 아, 돈 냈잖아. 돈 낸 만큼 열심히 하면 되잖아. 난 열심히 관리해주고, 어? 좋은 문제 제공해주고, 어? 교수님한테 의뢰해서. 어? 그리고 마지막 달쯤 돼서는 뭐 형법 김종욱 교수님이나 경찰학 정희천 교수님, 그 다음에 형사법 정주영 교수님, 뭐 한국사 정우규 교수님도 우리 뭐 출제 문제 하시는데, 뭐 경찰 쪽은 모르겠지만 법검팀에서, 진용훈 법검팀에서 한국사 전임세요. 그분이 문제 출제해 주시고, 그러니까 나중에 특강을 다 잡을 테니까 그 특강 일정에 맞춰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하고. 10분 넘었나요? 너무 길게 했구나. 자, 이거 외에 이제 또 모르는 거 있으면 저한테 와서 따로 개인적으로 얘기하시면 돼요. 어차피 우리 하루에 한 번씩 다 보잖아. 그치? 응? 아침에 매일 보지. 출석 체크할 때 보지. 매시간 내가 올라가서 체크하지. 응? 저녁에 퇴근할 때 9시 40분에 나 또 보지. 응? 매일 보잖아. 응? 그래도 이번 기간이 짧으니까 3개월 만에 빡세게 해서 빨리 합격해서 나가요. 그러면 안 봐도 되잖아. 응? 합격해서 나가. 그래서 떨어져갖고, 응? 여기 신림동 그지 되지 말고, 응? 배회하지 말라고. 응? 알았죠? 알았죠? 네, 여기까지.